만두 어드벤처 제이 화 닮은 꼴. 울고 있는 왕만이를 향해 아빠 만두가 근엄하게 말했습니다. 자, 왕만아, 그만 울고 이제 여행을 떠나거라. 응? 갑자기? 왕만이는 더 충격을 받았습니다. 그러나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왕만이기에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. 여행을 떠나기 전 아빠 만두가 말했습니다. 왕만아, 가서 세상을 보고 배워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 되도록 하거라. 네, 아버지. 왕만이의 눈은 눈물로 넘쳤습니다. 반짝거리는 눈동자가 눈물 때문인지 큰 꿈을 품었기 때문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. 그렇게 여행을 떠난 왕만이는 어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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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숲속을 걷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풀숲에서 푸스슥 하면서 소리가 들렸습니다. 왕만이는 경계했습니다. 순간 슉 하고 왕만이의 눈앞에 양파가 튀어나왔습니다. 갑자기? 왕만이와 양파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. 닮았다! 이 화 끝!